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약들약. 오늘은 그 현대인들의 암의 한 원인으로 지목받고 있는 단백질, 그리고 만성염증과 면역계 이상반응을 유발하는 그 단백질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단백질이 무엇이고 우리 몸에서 하는 역할은 무엇이고 어떨 때 우리 몸에 이런 안 좋은 역할을 하고 그리고 이런 단백질을 억제할 수 있는 좋은 보충제 성분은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단백질의 이름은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엔에프카파비라는 단백질입니다. 엔에프카파비, Nuclear Factor kappa B라는 단백질이고요. 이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염증 반응을 매개하면서 염증을 촉진시키고 면역계를 항진시키면서 세포 사멸을 억제시키는 그런 단백질이에요. 염증 반응이 진행될 수 있도록 유전자 발현을 촉진시키는 그런 단백질입니다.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은 꼭 필요하기 때문에 필요한 단백질인데 우리 몸에서 이상 발현이 생기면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단백질입니다. 일반적으로 엔에프카파비를 활성화시키는, 작동시키는 인자들은 어떤 것이 있냐면은 첫 번째는 free radical, 활성산소 같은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스트레스, 세 번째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항원들, 뭐 독소들 그런 것들입니다. 뭐 바이러스, 세균, 뭐 환경호르몬이나 미세먼지 이런 것들이 촉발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뭐 자외선 노출, 그리고 다섯 번째는 산화된 엘디엘 콜레스테롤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있는 엔에프카파비를 활성화시키는 인자고요. 그리고 가장 흔한 것들은 염증성 사이토카인 같은 게 활성화시킵니다. 인터루킨 식, 인터루킨 원 베타, 티엔에프 알파 이런 염증성 사이토카인이 발현되면은 이 티엔에프 알파가 활성화되면서 염증을 더 촉진시키는, 앞에서 보신 것처럼 현대인들의 그 스트레스와 그 free radical 같은 거, 그 다음에 외부로부터 오는 독소들이 이런 엔에프카파비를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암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것들일 수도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이. 엔에프카파비가 어떻게 작동되고 어떻게 과항진되면 어떤 작용을 하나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엔에프카파비는 세포막과 세포핵 그 사이에 있는 세포질에 엔에프카파비랑 inhibitor kappa B라는 단백질, 이게 엔에프카파비의 발현을 억제하는 단백질인데 이렇게 붙어서 떠다닙니다. <laughs> 떠다니다가 방금처럼 엔에프카파비를 활성화시키는 외부 자극 여러 가지 그 요인들이 들어오면은 이 분리가 돼서 이 핵으로 들어와요. 세포핵으로 들어와서 디엔에이 발현을 시키면서 이런 염증성 반응을 촉진시키는 거죠. 엔에프카파비가 하는 역할은 염증을 발현시키고 면역계를 항진시키고 그 다음에 세포 사멸을 억제시키고 어, 이런 작용을 보여주고요. 이게 과항진되면은 세포 사멸을 억제시키기 때문에 어, 암의 발현이 촉진될 수 있고요. 그리고 패혈증 같은 게 유발될 수도 있고 말씀드린 것처럼 면역계 이상과 만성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안 좋은 단백질일 수 있는 거죠. 엔에프카파비가 또 과잉 발현되면은 혈관 내피 생성인자 활성화시키고 콕스투나 아이엔오스 같은 그 효소를 발현시켜가지고 암의 증식을 촉진시킨다고 하고요. 그리고 엠엠피나 plasminogen activator, heparinase 이런 효소를 활성화시켜가지고 암의 침윤과 전이를 시킨다고 해요. 그래서 암을 증식시키고 이동시키고 번식시키는 이런 작용을 하는 게 엔에프카파비라는 거죠. 어찌됐든 간에 정상적인 발현이 일어나면은 암에 문제가 없고 염증 발현을 시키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단백질이지만 과잉 발현 시에 이런 면역과 염증과 암의 원인이 되는 단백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엔에프카파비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억제시킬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보면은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엔에프카파비의 그 발현을 유발하는 안 좋은 외부 자극들을 차단하는 게 가장 기본입니다. 현대인들에게 뭐 접목시켜보자면 아까 말씀드렸던 스트레스를 차단시키는 게 이런 엔에프카파비의 과잉 발현을 억제할 수 있고, 그리고 외부로부터 오는 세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거 거기에 대한 대응을 빠르게 하고, 감기 걸렸다고 방치하지 말고 좋은 걸 좀 드셔가지고 좀 빨리 나으시고, 그리고 외부로부터 오는 항원이나 독소들, 뭐 미세먼지나 중금속, 환경호르몬 이런 것들 차단시키고요. 쌓여있는 free radical 같은 거를 제거하기 위한 뭐 운동이나 양질의 식이습관, 탄수화물과 당 섭취를 좀 줄이고 뭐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하겠죠. 가장 중요한 거는 야채와 과일을 많이 드시는 거예요. 폴리페놀, 그 녹색 잎이나 여러 가지 색깔에 들어가 있는, 적자색에 들어가 있는 그런 색소가 풍부한 야채를 드시는 게 이런 엔에프카파비를 직접적으로 활성화시키는 걸 억제하는 가장 중요한 수단이라고 합니다. 어, 이런 엔에프카파비를 억제할 수 있는 보충제 성분, 영양제 성분은 어떤 게 있나 좀 알아볼게요. 가장 많이 연구가 이루어진 건 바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야채와 과일에 풍부한 폴리페놀입니다. 레스베라트롤, 카테킨, 뭐 피크노제놀, 퀘르세틴 이런 것들이 바로 과잉 활성을 억제하는 보충제 성분이에요. 그래서 암을 예방하거나 뭐 대장암이 있거나 대장 용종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 특히 어, 식물성 phytochemical이 풍부한 보충제를 챙겨 드셔야 됩니다. 뭐 대표적인 게 나우푸드 슈퍼 안티옥시던트 같은 성분, 그리고 파라다이스 허브의 오알에이씨 같은 연구도 되게 많이 이루어져 있고요. 실제로 많이 인정받고 있는 성분이 바로 이런 식물성 phytochemical 폴리페놀입니다. 이런 식물성 phytochemical은 아까 말씀드렸던 엔에프카파비랑 inhibitor kappa B가 결합돼 있죠. 이게 분리되면서 이게 활성화된다고 했잖아요. 이 분리되는 걸 직접적으로 억제하고 과잉 분리되는 걸, 그리고 그리고 엔에프카파비가 과잉 발현되는 걸 또 억제한다고 합니다. 어, 가장 이로운 성분이 바로 폴리페놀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보충제 성분은 바로 커큐민입니다. 커큐민은 직접적인 항염작용도 있고 항암작용도 있지만 엔에프카파비를 기준으로 말씀드렸을 때 아까 inhibitor kappa B라는 엔에프카파비에 붙어있는 요 성분 중에서 이 작용을 좀 강화시킨다고 해요. 그래서 오래 붙어있게 잘 안 떨어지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잉 발현되는 걸 좀 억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커큐민도 되게 연구가 많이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커큐민도 암이 있는 분들에게 저는 커큐민을 꾸준히 섭취하라고 말씀드리는데 그런 이유와 일맥상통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오메가삼, 이것도 엔에프카파비를 직접 억제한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조금 연구 데이터가 부족하지만 비타민 D, 마그네슘, 비타민 C 같은 게 더 알려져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암 환자인데 보충제를 뭘 먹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무조건 말씀드립니다. 무조건 주치의와 협의하시고요. 주치의 선생님께서 보충제를 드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으면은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오마비 기본에다가 커큐민과 폴리페놀 드세요. 그리고 면역력이 떨어졌다고 생각되면은 초유제제를 드세요. 이렇게 말씀을 자주 드리거든요. 바로 이런 엔에프카파비와 연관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조금은 어려울 수 있고 조금은 생소할 수 있는 그 엔에프카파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저도 생소하고 저도 이번 기회에 좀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봤는데 이런 것들을 알아두고 여러 가지가 이제 어떤 접점이 만나게 되면은 응용을 할 수 있거든요. 뭐 현대인들의 암의 원인으로 지목받고 있는 단백질 엔에프카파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염.